일명 요가 매트계 에르메스. 만두카로 제가 산 이유는 이게 회색이라서 <laughs> 과하게 먹는 그런 습관을 잡기에 아주 좋습니다. 내가 하다가 동작을 놓쳤다. 그럼 이 밑에서 동작을 선택해서 다시 들을 수도 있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사입니다. 여러분 벌써 일월도 이십 일이 지났어요. 새해 목표했던 것들 다 잘 수행하고 계신가요? 새해 목표로 아무래도 다이어트를 결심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저도 작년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헬스장에 피티를 등록을 했는데요. 무사히 십 회를 마치고 이십 회 추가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피티도 열심히 받고 개인 운동도 조금 더 열심히 자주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인데요. 그래서 오늘은요, 새해를 맞아서 저처럼 이렇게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나도 올해는 살을 좀 빼보자 하고 신년 목표를 설정하신 분들을 위한 몇 가지 추천템들 들고 왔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만두카 프로 요가 매트입니다. 정가 십칠만 구천 원에 엄청난 가격에 일명 요가 매트계 에르메스, 요 개구리 로고로 유명한 요가 매트죠. 정말 비싼 제품인데요. 과연 이게 돈값을 하느냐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제가 헬스계에서는 헬린이지만 요가는 나름대로 또 오 년, 육 년 이렇게 했거든요. 제가 한 삼 년 차쯤에 지도자 과정을 배우면서 들인 매트인데요. 그러니까 거의 지금 삼 년, 사 년째 쓰고 있습니다. 얘의 장점은요, 두껍습니다. 일반 요가 매트 좀 저렴한 걸 사면은 폭신폭신하거든요. 근데 얘는 엄청 발로 딱 밟아보면 밀도가 장난이 아닌데 라고 느껴질 정도로 발로 했을 때 이렇게 굉장히 단단한 느낌이고요. 요가를 할 때는 너무 폭신한 매트를 쓰면은 이렇게 down dog 자세를 할 때 매트가 이렇게 앞뒤로 쭉 밀리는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또 저희 집에는 고양이가 있는데 고양이들이 그 매트를 너무 좋아해요. 보기만 하면 긁어대가지고 일반적인 요가 매트는 수명이 일 년을 못 간다. 그냥 나중에 너덜너덜한 고양이 스크래처가 되거든요. 근데 얘는 소재 자체가 굉장히 도톰하고 아주 밀도 있는 그런 소재여서 down dog을 해도 이렇게 밀리지 않고요. 고양이가 아무리 긁어도 발톱 자국은 남지만 보이시려나? 엄청 이거 점식이가 엄청 긁었거든요. 근데 고양이가 아무리 긁어도 패이기는 하는데 이 요가 매트가 긁혀 나오지는 않아요. 그래서 고양이가 있는데 요가 매트가 필요하다 하시면 무조건 추천! 왜냐면 일 년에 한 번 바꾸나 이거 사서 오 년 쓰나 결국에 길게 보면 똑같거든요. 요거를 추천드리고요. 또 이게 제가 알기로는 에이에스가 평생 돼요. 수련을 너무 많이 해갖고 이게 해졌다! 그러면은 만두카에서 요가 매트를 무료로 교체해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당근에서 구매했기 때문에 아쉽게도 해당 사항이 없고요. 그래서 난 이거 진짜 평생 쓸 자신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정품으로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혹시나 약간의 의심이 든다, 내가 쓸지 안 쓸지 잘 모르겠는데 써보고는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당근마켓에 가잖아요. 이게 무게가 삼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무겁고, 제가 맨 처음에 이 제품을 쓸 때는 이렇게 손바닥이 조금 미끌미끌 밀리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뭐 소금을 뿌리거나 수련을 많이 해서 좀 길들여야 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당근에 은근 매물이 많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저도 당근에서 만두카 프로를 키워드 알람을 해놓고 계속 기다리다가 어떤 분이, 기억나요 아직도, 소금 뿌린 사진이랑 같이 올라와서 부인이 요가하려고 샀는데 소금만 쳐놓고 쓰지 않는다. <laughs> 그래서 내놓는다 라고 하는 걸 잽싸게 낚아와서 그때 그래서 제 기억에 한 십사만 원 정도에 샀는데 지금 거의 사, 오 년째 쓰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십사만 원에 사서 거의 뽕을 뽑았다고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사실 요가는 그렇게 많은 장비가 필요한 운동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기왕이면 요 매트에는 한번 투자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이게 진짜 몇 년 동안 제가 잘 쓴 제품인데 그동안 뭐 운동 관련 영상을 찍을 일이 없어서 혼자 잘 쓰고 있다가 오늘 제일 먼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게 됐습니다. 진짜 강추! 저의 최애 매트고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요가 블럭입니다. 제가 방금 요가에는 많은 장비가 필요 없다고 <laughs> 말씀드렸지만 저는 장비가 꽤 있는 편이거든요. 수업할 때 쓰는 일반 폼 롤러도 있고, 이거 아시죠? 이것도 얘는 뭐지? 폼 롤러계 샤넬인지 뭔지 아무튼 얘도 엄청 유명한 건데 럼블 롤러도 사용을 하고 있고요. 한때 유튜버들에게 엄청 핫했던 에스엠피 장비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개인적으로 근데 웨이브 베개 굉장히 좋아하긴 하는데 요가링도 당연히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트리거 포인트 마사지하는 공, 이거 지금 얘밖에 없는데 저쪽 가면 다른 막 두 개 붙어있는 모양도 있고 하나짜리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아무튼 장비가 좀 많은 편인데 저 이것저것 사서 써봤는데 딱 하나만 고르라고 하면 저는 의외로 또 요 요가 블럭을 추천드리고 싶더라고요. 이거 마찬가지로 만두카 제품이고요. 얘는 만두카로 안 사셔도 되는데 만두카로 제가 산 이유는 이게 회색이라서 <laughs> 제 방이 좀 회색 톤의 물건들이 많기 때문에 깔맞춤 하려고 만두카에서 구매를 했고요. 두 개가 한 세트였는지 따로 샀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이거 찾아서 자막에 달아둘게요. 아무튼 얘는 왜 좋냐면 저는 유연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몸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가를 해도 요즘도 하는지 모르겠는데 초등학교 때 체력장 해갖고 앞으로 숙이면 저는 그게 마이너스 이십 센티미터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전굴이 아예 안 되는 <laughs> 그런 몸을 가지고 있어서 요가를 아무리 많이 하고 풀어줘도 다음날 다시 종아리 뒤가 짧아져 있고 하는데, 그런 사람들은 앉아서 할 때 이제 발끝을 못 잡잖아요. 그럴 때 발끝에 요거를 대고 얘를 감싸는 식으로 해서 전굴 연습을 하기도 좋고요. 그리고 서서도 전굴 자세를 하잖아요. 이게 전굴을 할 때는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보내는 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할 때 손이 안 닿으면은 이렇게 손끝으로 막 매트 찝어야 되고 이러면서 조금 중심을 앞으로 보내기 어려워지는데, 그럴 때 요 요가 블럭이 있으면 이 블럭을 짚으면서 손이 안정적이 되고 무게중심을 앞으로 보내기가 조금 더 쉬워지죠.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세워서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눕혀서 그런 용도로 쓰기에 요 요가 블럭이 아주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초보자 분들이 써도 좋고, 그래서 저처럼 좀 앞으로 숙이는 전굴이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발끝에 요가링 이렇게 대고 쓰셔도 좋지만 서서 하는 전굴까지 활용하기에는 요 요가 블럭이 조금 더 활용도가 높다. 그래서 오늘 저의 요가 추천템으로는 요 요가 블럭과 만두카 매트를 골랐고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지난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메타그린입니다. 다이어트 할 때 중요한 혈당, 체지방, 탄수화물, 그리고 배변활동, 운동 효율까지 관리해주는 요 메타그린 프로그램을 일월 한 달 동안 제가 섭취를 해봤는데요. 이 메타그린 슬립업을 제가 지난번에 소개해드릴 때 유튜버 친구들이 이거 진짜 많이 먹는다고, 심지어 블로거 친구들도 이거 먹는다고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아예 이렇게 한 달짜리 프로그램이 나와있더라고요. 메타그린 칼로리컷 젤리 세 박스, 요 메타그린 부스터샷이 두 박스, 그리고 메타그린 슬림업이 이십팔 정짜리 한 박스가 들어있는 구성으로 네이버 브랜드 스토어에서 이렇게 한 달짜리 프로그램 세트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또 일월에 이렇게 새해 다이어트 해갖고 바디라인 딱 만들어주고 일 년 동안 이렇게 관리를 쭉 해줘야 일 년이 즐겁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또 대부분 일월 달에 다이어트를 결심하시거나 혹은 설 이후부터 진짜 시작한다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제가 이거를 한 달 동안 어떻게 섭취했냐면요. 다이어트 초반 이 주에는 이렇게 조합을 해서 먹었어요. 메타그린 칼로리컷 젤리는 식전에 한 포 먹는 거고, 그리고 얘는 운동 전후로 섭취하라고 했는데 저는 피티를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피티를 가기 전에 아침에 벌컥벌컥벌컥 마시고 운동 다녀와서 점심 먹기 전에 이 칼로리컷 젤리를 섭취하는 식으로 했고요. 다이어트 후반 이 주에는 칼로리컷 젤리 마찬가지로 식전에 섭취해주고 식후에는 슬림업을 이 정씩 섭취했습니다. 그래서 얘는 보통 점심을 제가 많이 먹어서 점심 먹고 나서 먹을 때가 많았고요. 이게 박나래 다이어트 보조제로 되게 유명한 제품이잖아요. 이분이 방송 나왔는데 살이 점점 빠져가지고 많이 날씬해진 걸 보고 오, 나도 그럼 한번 먹어볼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들면서 동기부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 동안 아무튼 독감 걸린 기간을 제외하고는 굉장히 꾸준히 섭취를 해봤는데 어떻게 변화가 있었냐면, 제가 그 헬스 피티 등록했을 때 선생님이 절대 굶어서 빼면 안 된다. 특히 너처럼 극단적인 식사 제한으로 살을 뺐던 사람은 먹는 양을 일단 늘려야 한다고 하셔가지고 십이월 달에는 진짜 먹는 거 제한 없이 엄청 먹었거든요. 라면 원래 반 개밖에 못 먹었는데 라면 한 개에 계란 넣고 고기 구워서 따로 먹고 밥 말아 먹고 할 정도로 양이 확 늘었었어요. 그래서 아, 물론 양을, 양을 늘리라고 했지만 이 정도까지 탄수화물을 먹으라고 하신 건 아닐 텐데 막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일단 식전에 이 칼로리컷 젤리를 먹잖아요. 그러면은 일단 단 거고 얘가 이렇게 젤리를 오물오물 씹으면서 먹는 동안에 이렇게 맛있기도 하고 포만감이 생기기 시작하니까 식사를 할 때 예전처럼 좀 과하게 먹는 그런 습관을 잡기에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식사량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늘어나서 거의 일 점 오에서 이 인분을 먹을 정도로 입이 터진 상태였다면 얘를 먹고 나서는 그냥 일 인분 정도 먹는 수준? 식전에 이 젤리를 먹는 게 상당히 괜찮았다. 일단 식사량 조절에 도움이 됐고요. 그리고 또 제가 저는 거의 다 탄수화물로 찐 살이거든요. 면 좋아하고 라면 좋아하고 냉면 좋아하고 소바 좋아하고 또 빵, 마카롱, 초콜릿 막 이런 당이랑 탄수화물들을, 너 평생 동안 고기 먹을래 면 먹을래 하면 저는 면이거든요. 탄수화물 <laughs> 때문에 찌는 사람인데 짬뽕, 짜장면 그리고 중국 냉면 막 이런 거 다 먹었는데 그렇게 먹으면 원래 진짜 살이 확확 붙어야 되는데 놀랍게도 체중이 늘지 않았다. 그리고 또 체감했던 거는 아침에 화장실을 가는데 진짜 편하게 갔다 와요. 이게 막 어떤 거는 배를 쥐어 짜듯이 약간 설사약이 들었나 싶을 정도로 아픈 것들도 있거든요. 근데 메타그린을 먹으면 진짜 너무 부드럽게 아침을 시작할 수 있다. 그날 하루가 막 뭔가 기분이 좋게 시작할 수 있어서 그것도 좀 마음에 드는 포인트였다. 아, 이거 사람마다 다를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내가, 내가 이걸 먹었는데 진짜 여기 윗배까지 찰 정도로 먹고 막 마라탕 먹고 떡볶이 먹고 하는 거는 좀 인간적으로 내가 너무 양심이 없지 않나? <laughs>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먹어도 조금 적게 먹게 되고 덜 시켜 먹게 되는 그런 부수적인 효과도 있더라고요. 약간 다이어트 할 때 운동에 돈 쓰면 운동하게 되잖아요. 내가 피티를 등록하거나 필라테스를 끊어서 차감하게 되면 내가 싫어도 운동을 해서 어떻게든 그 돈 낸 거를 쓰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메타그린도 마찬가지로 내가 먹었을 때 뭔가 심리적으로 내가 이것까지 챙겨 먹으니까 식단을 잘해야겠다, 이번에 해가지고 다이어트를 잘 성공해야겠다라는 그런 동기부여가 된다는 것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설 연휴 끝난 다음에 다이어트 시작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메타그린 프로그램 딱 주문해놓고 이제 이월에 딱 시작하면 한 달 프로그램 시작하기 너무 좋은 최적의 타이밍이 아닌가 해서 오늘 메타그린 프로그램 추천템으로 가져와 봤고요. 그래서 당분간은 계속 이 조합을 섭취하면서 운동도 계속 할 것 같고요. 살이 원래 이렇게 계단식으로 빠지잖아요. 그래서 한번 정체기가 온다 할 때 다시 그때 이제 부스터샷 조합으로 다시 섭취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이버 브랜드 스토어에서 메타그린 프로그램은 한정 수량 삼십오 퍼센트 할인이고요. 메타그린 전 품목도 삼십 퍼센트 할인이라고 하니까 일월 삼십일 전에 미리미리 구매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제품은요, 어플리케이션인데요. 다운독이라는 어플입니다. 이게 어떤 어플이냐면 말 그대로 요가를 할 수 있는 어플이에요. 그래서 유튜브나 아니면 뭐 건강한 친구들이나 뭐 클래스 원오원 같은 데서 요가 강의를 들으면 특정 요가 강의를 딱 내가 뭐 몇 분 동안 들어야 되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 다운독이라는 어플은 내가 원하는 요가를 고르고 초급, 중급, 고급 단계도 설정할 수 있고요. 요가를 수행하는 시간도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너무 아침에 바빠서 오늘은 한 시간 동안 할 수가 없다, 딱 십오 분만 할래 하면 십오 분, 오늘 나 요가 완전 풀로 할 거야 하면 육십 분 채워서 하시면 되고, 옵션도 되게 다양해서 뭐 설명을 내가 완전히 끝까지 들을 건지 아니면은 뭐 자세를 취한 동안 조용히 해주세요 이런 것도 고를 수 있고, 사바아사나 시간도 고를 수 있는데요. 사바아사나 하는 시간 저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건 항상 오 분 정도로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옵션이 굉장히 다양해서 나에게 맞는 요가 루틴으로 수업을 들을 수가 있다. 요거 괜찮습니다. 제가 이거 이천이십일 년부터 한 달 등록도 하고 뭐 일 년 결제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쓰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옆에 동작 표시되고 음악, 배경음악 줄일 수 있고요.
Maybe let your eyes close.
내가 하다가 동작을 놓쳤다 그럼 이 밑에서 동작을 선택해서 다시 들을 수도 있고요. 내가 너무 어려운 동작이다 하면 넘겨서 그 다음 동작부터 수련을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피티 가는 날은 아침에 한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가볍게 요가 루틴을 하고, 저녁에 운동 안 가는 날이어도 집에서 그냥 한 사십 분? 그리고 이제 피티를 하면서 근력 운동을 하다 보면 근육이 엄청 막 뭉치잖아요. 근육이 생기기도 하지만 이런 데가 막 땅땅해져 있는데 그럴 때 인요가를 하면 진짜 좋거든요. 인요가가 뭐냐면 한 가지 동작을 일 분에서 일 분 삼십 초 이렇게 길게 유지해가지고 몸을 좀 이완시켜주는 그런 요가인데요. 다운독 어플을 쓰기 전에는 이렇게 책에 있는 동작들 따로 하고 그랬거든요. 인요가. 이 인요가 책에 있는 동작들을 이 어플로 할 수 있다. 책 펴놓고 하는 것보다 아무래도 말해주는 거 듣고 동작 취하고 있고 할 수 있으니까 이 어플이 굉장히 괜찮다. 만족도가 너무 높아서 이번에 일 년 결제해서 쓰고 있고요. 이게 유료 어플인데 일주일 정도 무료 체험이 되고 한 달 그리고 일 년 단위로 유료 구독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 년 구독을 했고, 이 다운독을 만든 이 요가 부디 코퍼레이션이라는 데서 뭐 발레핏, 필라테스, 명상 어플 이런 게 있는데 내가 유료 결제를 하면 모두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명상 어플도 같이 쓰고 있는데 만약에 내가 발레핏이나 필라테스를 하고 싶다, 아니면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을 하고 싶다 하시면 이 어플들도 같이 활용해 보실 수 있으니까 체험으로 일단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저는 사실 요가랑 명상만 쓰고 있는데도 돈이 아깝지 않게 아주 잘 쓰고 있고요. 이거는 어떤 분들께 추천드리냐면 요가를 그래도 어느 정도 해봤다 하시는 분들, 근데 집에서 하는 홈 트레이닝도 다 저는 똑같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피티를 받으면서 어느 근육에 어떻게 자극이 들어가고 어떤 자세로 하는지를 배운 다음 홈트 영상을 보고 따라하는 게 부상의 위험이 적다고 생각하는데, 요가도 마찬가지로 요가원에서 이제 직접 hands-on으로 티칭을 받아서 어디를 늘리고 어느 근육을 쓰고 이런 걸 좀 어느 정도 배운 다음에 이런 어플들을 활용하시는 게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 만족하면서 지금 몇 년째 쓰고 있는 어플인데 딱 하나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거 한글화가 백 퍼센트 안 돼요. 어떨 때는 한국어로 이렇게 수업을 해주는데 어떤 날은 영어로 해줘요. 근데 이미 요가를 어느 정도 하셨던 분들이라면 내가 영어를 백 퍼센트 이해하지 못해도 보면 어떤 자세를 하고 있구나라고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영어를 완전히 못해도 수업을 들을 수는 있다. 그게 그렇게 크게 단점이 아닐 수도 있는데 다른 분들께 추천드리기에는 이 부분이 조금 마음에 걸리는 포인트다. 그래서 바로 한 달 결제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일주일 체험권 있으니까요. 그걸 먼저 사용해 보시고 그 다음에 마음에 든다 하면은 결제해서 사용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새해를 맞아서 운동을 하시는 분들, 다이어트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한 저만의 좀 꿀템들 몇 가지 준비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새해에는 다들 저랑 같이 운동도 하시고 식단 관리도 하시고 하셔서 조금 더 건강해진 이천이십오 년을 보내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우리는 새로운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 안녕!